거기 사람 있을 텐데?
알아, 알아.
메라.
사람이다. 사람이다.
장만준 100% 죽는다. 어, 세상에 틀린 적이 없어. 어디?
나 여포 할 거야.
여포를 한다고? 아니, 여포 한다면서요.
아니, 일단 파밍을 해야지.
아, 파밍을 해야 돼? 오케이. 이승윤님이 왜 여포 안 하냐고.
왜 여포 안 하냐고요? 아니, 가방도 못 찾았는데 여포를 하면 뭐해요?
아,
다들 아이템을 줍질 못하는데. 좀 머리가 안 돌아가시나 봐요?
가방 찾았네.
좀 경향이 있으시네. 여포 할 거예요. 기다려요. 다들 나가지 말고. 사람, 사람, 사람.
파밍만 안전하게 하네.
내 옆에 사람.
아, 제발, 아, 또 이거, 로비 가야 하냐?
Hello, motherfucker.
개새끼야.
어허, 저서. 아, 제발, 제발, 제발.
와! 와!
차를 타는 게 낫지 않을까? 오, 뭐야, 뭐야, 뭐야.
아, 죽겠다. 못 먹나?
아이, 진짜. 타고 먹을 수 있지. 야, 이거 먹을 수 있으니까. 예, 버텨, 일단.
아!
야, 이거, 야, 여기, 아, 여기 강남이라고 지금.
끝났어, 끝났어! 아니. <laughs> 밀배도 아니고.
야, 이거 살 수 있을까? <laughs>
<laughs> 아, 이거 개 아쉽네. 오케이.
총 없어.
아씨. 아, 내가 저거 잡을래. 똥싸야. 맞는 거야.
쏜다. 쏜다.
나 왜 이렇게 피
한 명 기절. 한 명, 한 명, 한 명. 내 쪽으로 온다. 아, 제발, 제발, 빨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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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. 아, 빨리. 오케이. 아, 저. 오케이. 한 명, 길리, 길리, 길리. 다음은 길리다.
아, 씨발.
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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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쏴.
어?
어렵어.
어? 아, 씨발. 아, 아쉬워.
할 수 있는데. 저것만 잡아 60각 아니에요.
아, 5탄만 있었어도.
괜찮아, 가자. 아, 가자.
아, 새끼들 나한테 돌 던져.